자, 가자. 자, 넘어주고. 어이씨. 뭐야, 뭐야. 부셔졌어? 건너갈 수 있지. 아이고. 어디야, 여기. 아, 뭐야, 저거. 또 있네.
같은 게 또 있잖아.
그러니까. 총알 좋고. Reloading! 자, 조용히 갈게요. 소리 안 내면 되겠지, 뭐. 큰일 났네. 다 일어나시네? 아이고, 왜 이렇게 많을까? 응? 다 모여 계시네, 여기. 자, 일단은 따돌리려면 이거 한번 넘어주고. 자, 여기로 들어가지고. 여기 어디지? 여기로 들어오면 안 되네. 잠시만요! 아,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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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 대가리. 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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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들 그렇게 빨리 오실까? 여기도 아니야? 아, 이건 아니잖아. 자, 잡아, 잡아. 잡아서 버려. 나이스. 도망가. 이거 누구세요? 누구세요? 꺼져, 꺼져. 자, 바로 도망가. 여긴가? 여기도 아니야? 미치겠다, 그냥, 어? 어디로 가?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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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어디야, 어디, 어디, 야, 여기 안에, 여기 안에. 아, 잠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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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야, 야, 잠만. 아씨, 제발. 아, 이거야, 이거. 잠시만요. 아, 제발, 제발. 꺼져, 꺼져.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왜 이렇게, 제발, 빨리, 빨리. 야, 이거 뭐야? 여기 어디야? 어떻게 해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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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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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어떻게? 두 대, 세 대. 자, 들어와, 들어와. 편하게 들어와. 피하고. 어? 해봐, 해봐. 잠겼는데? 뭐 어떻게 하라고? 뭐가 잠긴 거야? 피하고, 피하고. 아우, 씨. 두 대, 세 대, 네 대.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어. 자, 일단 한번 빼줄게요. 자. 아이고, 아, 이 새끼야. 그만 건드려. 그만, 그만. 마무리. 야! 아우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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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씨. 들어와, 들어와. 한 팔밖에 없는 게 어디서 나대고 있어. 넌 또 뭐야? 피하고. 아우씨. 마무리. 어이구, 누구세요? 뭐 하세요? 앞에서 그냥, 어? 왜 나오는데? 피하고. 뭐해? 뭐해? 마무리. 다 정리했나? 해치웠나? 너무 아이고, 아니네. 아직 아니구나. 자만하지 말자.
여기로 가는 건가? 어디로 가야 돼? 이거 되나? 아, 되네. 아, 아까 누가 있어서 안 되는 거네. 띡띡띡띡띡.
신분증이 필요해.
신분증?
아니, 엘리베이터로는 못 갈 것 같아.
아직 안 돼?
다 잠겨있어.
난 다른 쪽으로 들어왔어. 경비실을 뒤져서 겨우 문을 열었거든.
경비실?
경비실? 이쪽에도 있는지 찾아볼게.
여기도 있는지 확인할게. 여기 가니까 또 있는 거 아니야? 아, 없고. 경비실이 어딜까? 아, 올라가면 되나? 올라가 볼까? 올라갈 수 있네. 자, 누구 계신가? 아이고, 안녕하세요. 조용히 갈게요, 조용히. 굉장히 사람이 많으시구나. 아, 힘들다, 힘들어. 응? 이 층간소음이 이래서 문제야. 다들 주무시는데 시끄러우면 안 되니까. 아, 이거다. 딱 봐도 이거다. 자, 실례하겠습니다. 자, 보안카드 좀 가져갈게요. 이거 아닌가? 보안카드 맞으면, 보안카드 맞았다고 뭐 말할 것 같은데? 아닌가 보네. 어디로 가야 돼? 자, 이게 주무시고 계신데 잠시만요. 오케이. 아이고, 보이시나? 아니죠? 자, 지나가세요. 네. 어어어? 왜 돌아오시지? 어? 아무도 없어요. 네. 아, 그냥 죽일까? 짜증나는데? 일로와. 아야, 잠만, 잠만, 미안해, 미안해. 아니지? 봤어? 봤어? 아니지, 아니지. 아니라고 해줘. 나이스. 넌 죽었다. 일로와, 일로와. 뒤통수를 그냥, 보안실 찾았고. 일로와! 마무리! 뚝배기! 적당히 거슬리게 해야지. 짜증나게 하고 있어. 야, 이거 조용히 가야 돼, 딱 봐도. 뭐야, 이거? 뭐가 걸려있는 거야? 사람? 왜 이러고 계시지? 실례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이고.
있다. 엘리베이터로 다시 돌아가자.
보안카드 찾았고. 엘리베이터로 가줄게요.
제이콥, 뭔가 찾았어.
나도 찾았어.
뭔데?
뭔데?
직접 봐야 돼.
왜?
빨리 와.
알았어, 알았어. 뭘 찾았길래. 뭔가, 잠깐만. 왜? 뭔 소리야? 뭐 안 좋은 소리가 들리는데? 어? 어? 뭐야, 너? 꺼져! 뭐야? 어? 이 새끼야! 뭐야? 뭐야? 마무리. 자, 피하고. 한! 피하고. 아, 아파! 아프잖아! 아프잖아! 마무리.
아, 또 왔네. 어? 잠시만, 잠시만. 도망갈 데 없나? 자, 여기로 가볼까? 이거 일단 뭔지 몰라도 일단 다 챙기고. 어이구, 누구세요? 누구세요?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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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야, 야, 잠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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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있다.
보안카드 찾았고.
다시 돌아가자.
자, 뭔 일 있었나?
제이콥,
어,
뭔가 찾았어.
알았어, 알았어.
뭔데?
잠만, 잠만.
직접 봐야 돼.
알았어. 잠시만 기다려봐.
빨리 와.
보러 갈게. 알았어, 알았어. 금방 갈게, 금방. 아이고, hi? 꺼지세요. 자, 내려가 줄게요. 자, 빠르게. 하나, 둘, 셋, 넷. 아래도 아래 없다. 다행이다. 자, 엘리베이터가 어디 있었지? 엘리베이터가 어딨죠? 기억이 안 나는데? 잠시만, 이건가? 아니다, 아니다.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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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빨리, 빨리. 와, 잠만, 잠만, 잠만. 잠겼어! 잠겼어! 잠만! 꺼져! 야, 야, 왜 이렇게 많아? 왜 이렇게 많아? 왜 이렇게 많아?
있다.
아, 근데 이게
엘리베이터로 다시 돌아가자.
제이콥, 뭔가 찾았어.
뭔데?
직접 봐야 돼.
알았어, 알았어. 일단 여기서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빨리 와.
아, 어떻게 하지? 어떻게 가야지 잘 갔다고 소문이 날까? 어? 자, 잠시만 지나갈게요. 아이고, 실례합니다, 실례합니다. 네. 자, 일단 내려가지고. 자, 간 다음에 바로 엘리베이터 들어가서 이거 돌리자. 자, 내려가서. 자, 잠시만요. 자, 실례할게요. 오이씨! 이거였구나, 이거였구나, 이거였구나. 잡아주고. 빨리, 빨리, 엘리베이터. 아이고, 수고해라. 나 갈게. 아이고, 못 들어오지. 어? Hi. 왜 들어오세요? 왜 들어오세요? 왜 들어오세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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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얘들아, 잠깐만. 말로 하면 안 될까? 야, 야, 다섯 명에서 왜 집단 린치를 하는 거야? 왜 그러는 거야? 왜 그러는 거야? 왜 그러는 거야? 왜 그러는 거야? 야, 야, 잠깐만. 얘들아, 얘들아. 몇 명이야, 이게? 7명이야. 뭐야? 아, 이거 끝났다. 이거 뭐 살 수가 없다, 이거는. 야, 제발, 제발! 아! 어떻게 해야 될까? 감이 안 잡히는. 널 어떻게 죽여야 될까?
그 뒤통수 좀 보여주면 안 될까요? 아이고, 안 된다 하시네. 아우 씨, 적당히 해, 적당히. 어? 아, 너 그냥 놔줄게. 놔준다고, 놔준다고. 놔준다 해도 그러냐. 놔준다고. 어? 죽어, 그냥 죽어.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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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새끼가 살려줄라 해도 어? 이러네. 아, 여긴 가지마. 조용히 가자, 조용히. 제발 안 보인다 해줘. 그래, 그래. 이거 보이는 것 같은데? 가운데서 어? 와봐, 와봐. 개새끼가. 너 보이지? 너 보이잖아. 피하고 한 대, 두 대, 세 대. 야, 안 보이는 척을 하고 있어. 자, 저거 그냥 닦고 갈게요. 아이고, 거짓말하지 마. 너네 보이잖아, 샷건. 두 대, 세 대. 아니, 씨, 왜 이렇게 안 죽어? 들어와. 피하고, 피하고. 한 대, 두 대, 세 대. 마무리. 오케이, 그래도 많이 정리했어. Reloading! 총알 많다. 좋아, 좋아, 좋아. 자, 내려가 줄게요. 조용히 가자, 조용히. 이게 움직이는 건가? 아니, 이거는 그냥 확정으로 움직이네. 마무리. 바로 시동 걸게요. 자, 나가서 바로 왼쪽으로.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뒤 돌아보지 마, 뒤 돌아보지 마. 올라가, 올라가. 바로, 바로. 야, 왜 안 돼, 왜 안 돼, 왜 안 돼. 잠깐만, 왜 안 돼, 왜 안 돼, 왜 안 돼, 왜 안 돼. 샷건. 들어와, 들어와. 아, 아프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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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잖아. 마무리. 한 명씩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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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개새끼야. 피하고, 피하고. 괜찮아, 괜찮아. 샷건, 샷건. 야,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한 대, 두 대. 피하고, 피하고. 아, 제발, 제발.
자, 여기서 일단 장전. 샷건도 장전 하고, 이거 일어나서 뚝배기 한 대 팔 봐주기. 나이스. 하고 시동 걸고 엘리베이터 타고 하이타운으로 올라가기. 자, 일단 여기 올라가 줄게요. 자, 잠시만요, 손님. 네, 한 명씩 오세요. 한 명씩. 한 분씩. 자, 와봐. 너네 싸그리 다 죽여줄게. Reloading! 아, 여기서 엘리베이터 이렇게 기다리는 건가? 바로 들어가면 안 되나 보네. 피하고. 왔어? 어. 내가 오라니까 진짜 오네. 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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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넌 또 뭐야? 어? 두 대. 이 새끼야. 정신 못 차리지? 정신 못 차렸다. 야! 어이, 참마. 아이고, 아이고, 마무리. 아, 이 새끼가 한 대를 때려? 마무리. 내려가 줄게요. 싹 다 정리됐나? 아, 이렇게 하니까 편하네. 어? 이렇게 했어야 되네. 아, 엘리베이터. 띡띡띡띡띡띡.
아니, 지금 등대로 가고 있어.
어, 가고 있어. 좀만 기다려. 왜 말이 없냐?
아니,
어? 뭐야?
어디 간 거야?
어디 간 거야? 무슨 일이 일어났나 본데? 어? 자, 옥상에서 다니 찾기. 빠르게 찾아줄게요. 자, 올라가자. 야, 잠만, 잠만! 아무 일도 없고. 사소한 거에 놀라지 마, 사소한 거에. 딱 봐도 여기로 가면 되는데? 넌 또 뭐야? 약해 보이는데? 뚝배기. 뭐야? 피하고.
들려?
들려? 마무리. 올라가 줄게요. 지금 큰일 났나 본데? 바로 가줄게.
대답을 안 하지.
어? 왜 대답을 안 해? 넌 뭐야 또? 와봐. 어, 깜짝이야! 야, 정신 못 차리지? 정신 못 차려. 헤이, 야, 막아? 막아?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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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이 새끼야, 왜 막아? 어? 왜? 누가 막으래? 누가 막으래?
팔만 쪄가지고. 피하고. 아우, 씨. 적당히 해, 적당히. 좀 죽어라. 얘 왜 이렇게 안 죽, 왜 이렇게 안 죽는 거야? 내가 좀 지쳤나 본데. 이 새끼야. 한 대, 두 대, 세 대, 마무리. 아, 넌 또 뭐야, 꺼져. 올라가 줄게요. 자, 저런 건 무시하고. 오고 계신가? 안 오겠지? 자, 문 열어주고. 퓨즈가 없네. 아, 돌아버리겠다. 퓨즈를 또 찾아야 돼? 이건가? 자, 바로 찾아주면서 나이스. 오이씨, 깜짝이야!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일로와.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한 대, 마무리. 총알 좋고. 나올 줄 알았지. 뭐야, 뭐야. 안녕하세요? 네, 잠시만요. 꺼지세요. 네, 좋고. 바로 가줄게요. 아, 넌 또 뭐야? 안녕하세요? 꺼지세요. 네. 나이스. 자, 퓨즈 연결. 문 열어주고 바로 들어갈게요. 자, 힐템. 나이스. 다니가 지금 없어졌는데. 야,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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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야, 잠만. 뭐야, 뭐야, 뭐야. 뭘. 새끼야. 이 새끼야. 야, 야, 왜 이렇게 많아? 아씨, 좀 한 명씩 잡을걸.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피하고. 자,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사다리 위로 스무스하게 사다리 잡으면서 올라가주면서. 나이스. 따라와봐, 따라와봐. 응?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야, 이씨. 야, 뭐가 떨어졌는데? 거의 다 왔고. 자, 지나가 줄게요. 아유, 씨, 미끄러지면 바로 죽는다. 조심해서. 자, 어디야? 아우, 내려가지고. 야야야야, 야, 야, 뭐해? 야, 여기서 뭐해? 야, 왜 안 받아? 야, 야, 어? 뭐 하는 거야, 지금? 어?
다니.
아니, 야, 뭘 연결하고 있는 거야? 야, 뭐해? 야, 정신 차려. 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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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야, 이 새끼야. 야, 이씨. 야, 일로 와. 야, 야!